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똘렌 정상회담 특집 여덟 시 뉴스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된 이번 똘렌 정상회담의 역사적인 순간을 먼저 김달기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오일 에렌디라 여왕과 똘킹 국왕이 마침내 선을 넘었습니다. 코이가 공개된 후 불과 팔십일 일 만에 성사된 역사적인 만남입니다. 두 정상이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자 프레스센터에 모인 이만 팔천 명의 트수들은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합방 분계선에서 똘킹 국왕은 저는 언제쯤 에렌님 쪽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자 에렌디라 여왕은 그럼 지금 선 넘어볼까요? 라고 하면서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었습니다.
선을 넘은 직후 똘킹 측에서는 소고기 만찬을 제공하였고 만찬이 끝나자 본격적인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얼굴 보고 느낀 감정을 얘기해보자면 어... 졸라 이뻐요.
일단 똘킹님이요. 음, 순박하네요.
네, 오늘 방송 재밌었고요. 네, 오늘 합방.
에렌디라 여왕의 돌발 발언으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지만 일 차 공식 회담이 끝난 뒤 두 정상은 돈의 다리에서 삼십 분간 노가리를 깠습니다.
포효하는 채소가 뭐게요?
포효하는 채소?
우왕.
한편 이번 정상회담을 지켜본 가그 측은 유감의 뜻을 표했습니다.
더러운 세상 두고 봐라. 나도 에렌디라랑 합방할 거다. 알았냐?
여덟 시 뉴스 김달기입니다.
새끼들아.